안녕하세요. 코인 니엘입니다. 오늘은 온도파이낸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며칠간은 좋거든요. 분위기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좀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비트가 횡보를 하지만 그래도 미국 시간마다 지금 삼 일째 연속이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아침 시간마다 막 사들여요, 사람들이. 그래서 또 올릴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거는 되게 긍정적인 거고, 그리고 이틀 연속 비트코인 이티에프 또 양전했습니다. 플러스 돼가지고 분위기 좋습니다. 지금 며칠 동안은. 그러면서 알트코인들도 그동안 바닥 다지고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거래량이 터졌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온도파이낸스 또 중요한 내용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최근에 온도코인 영상들 올린 거 보면은 블랙록이랑 온도파이낸스 파트너인 거 제가 증명했죠. 그때 그거 transaction으로 제가 보여드리면서 증명을 했어요. 그렇게 multi-call이 나온다는 거는 프로토콜 디앱 내에서만 가능한 거거든요. 네, 일반 transaction이 아닙니다. 일반 전송, 일반 swap transaction이 아니고 디앱에서 작동하는, 이거는 블랙록이랑 온도파이낸스가 파트너일 때만 가능한 그런 transaction이기 때문에 그거는 파트너인 게 확실합니다. 그리고 예전까지는 온도파이낸스가 거버넌스 기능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죠. 오유에스지가 이게 기능성 코인으로 밝혀지면서, 기능성 코인은 보통 네이티브 코인에서 기능만 빼가지고 분리시킨 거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가 하나라고, 원래는 하나다. 그래서 온도파이낸스는 오유에스지의 기능까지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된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저번 영상, 저번 영상, 온도파이낸스 관련된 영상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안 보셨으면요. 오늘은 뭘 할 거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득권, 온도파이낸스가 기득권을 이미 만들어 놨다고 생각을 하고요. 세팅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이건 제가 제목에도 밝혔습니다. 오늘 이거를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게 저번이나 저저번 온도파이낸스 영상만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블랙록 그리고 프랭클린 템플턴, 여기는 레거시 금융이잖아요. 월가의 대형 금융회사고요. 여기는 지금 경쟁 중입니다. 미국채 알더블유에이로 경쟁 중이에요. 블랙록은 비들이죠. 그리고 프랭클린 템플턴은 벤지일 겁니다. 그 두 개의 어, 미국채 RWA 아마 일 달러 스테이블 거예요. 둘 다. 그걸로 경쟁 중이고, 온도파이낸스는 솔직히 블랙록이나 프랭클린 템플턴의 벤지랑 경쟁하면서도 협력하고 있죠. 왜냐면 온도파이낸스의 오유에스지는 블랙록에 투자가 들어갔으니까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여기 템플턴이랑 온도파이낸스 파트너십 한 것도 영상으로 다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도파이낸스는 이 둘의 경쟁 사이에 껴가지고 협력을 잘하고 있어요. 양쪽에 다. 블랙록 온도, 프랭클린 템플턴 온도, 이런 식으로 파트너십 잘 해주고 있고, 그리고 사실상 미국채 RWA 기득권이죠. 블록체인 쪽으로 연결되는 곳은 온도파이낸스밖에 없어요. 제가 썸네일에서 보여드렸지만 왼쪽엔 블랙록, 가운데 징검다리 역할을 하죠, 온도파이낸스가. 그리고 오른쪽에는 다 블록체인들이에요. 그래서 블록체인들이 알더블유에이를 한다고 하면은 그냥 온도파이낸스랑 파트너십을 맺고 유에스디와이를 그냥 자기네 블록체인 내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게 걔네들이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기득권 자리 잡은 거예요. 중간에서 다리 역할을 하면서 가교 역할을 하면서 레거시 금융, 여러 가지 블록체인들 그 중간에 다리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완벽하게 기득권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레거시 금융과 협력, 블록체인 계열과도 협력하는 독보적 일 위 때문에 지금 여러분도 온도파이낸스 가격이 낮아졌다고 우습게 여기면 안 돼요. 이렇게 물밑 작업 들어가는 것들, 그동안 해왔던 것들, 그런 것들을 잘 살펴봐야 됩니다. 기득권 선점 효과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은 레거시 금융, 블랙록이랑 온도파이낸스랑, 그러니까 비들, 그리고 온도파이낸스의 오유에스지 왔다 갔다 하고 있죠. 파트너십 맺고 지금 히스토리 계속 남기고 있어요. 그리고 온도파이낸스 제가 파트너십 되게 잘 맺는다 그랬잖아요. 이미 구십 개입니다. 이번에 팔십 몇 개였는데 구십 개로 늘어났어요. 블록체인 열한 개, 그리고 그 외에 디앱들 다 합해서 구십 개입니다. 그리고 이 구십 개가 전부 온도파이낸스랑 파트너십을 맺고 지금 활동을 하고 있어요. 제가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돈이 너무 많다 보니까는 돈을 써야 될 때 아주 화끈하게 쓰고 있습니다. 온도파이낸스. 그건 제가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뒤에서. 이거는 완벽하게 기득권이다. 제가 지금 홀딩하고 있는 애들 오늘 원래는 설명을 해드리려다가 그냥 온도파이낸스만 말씀드리면은 제가 홀딩하고 있는 애들만 지금 영상으로 다루거든요. 그리고 걔네들은 각 분야의 일 위예요. 그리고 각 분야에서 일 위뿐만 아니라 거의 독과점 수준으로 기득권 선점을 해놓은 애들입니다. 기득권 세팅을 해놓은 애들이에요. 그래서 온도파이낸스는 이 RWA, 내년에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알더블유에이랑 인공지능이거든요. 물론 인공지능은 좀 약간 혼란스러워요. 프로젝트가 많아요. 근데 이 알더블유에이는 그냥 거의 독과점의 독과점. 온도파이낸스 주목해야 됩니다. 내년에 정말 눈여겨봐야 되는 RWA 일 대장입니다. 일 대장. 그래서 블랙록의 래리 핑크죠. 언론에 나가서, 레거시 언론에 나가서 씨엔비씨 이런 데 나가면은 그냥 계속 비트코인 찬양하고 있고 비트코인 이티에프 얘기하면서 미국채 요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관들은 토큰화에 주목. 이 토큰화는 미국채 토큰화를 말한 겁니다. 그래서 RWA, 미국에 있는 레거시 금융을 대표하는 기관들 전부 다 토큰화. 그리고 얘네들은 결국은 시작을 하려면 온도파이낸스랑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사실상 독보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리고 블룸버그에서도 이런 게 나왔어요. 이거는 기사 일부인데 블랙록의 래리 핑크가 말했듯이 모든 금융자산의 토큰화는 금융시장의 기술혁명에서 두 번째 단계가 될 것입니다. 원래는 전산화가 안 돼 있었잖아요. 그러다 전산화가 되었고 지금은 주식거래 다 전산으로 하고 있죠. 온라인으로 다 하잖아요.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은 그런 온라인화뿐만 아니라 블록체인화가 되는 겁니다. 그걸 이 단계라고 이미 보고 있어요. 래리 핑크는. 그래가지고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 그것뿐만 아니라 미국채 RWA, 비들까지 시작을 한 거죠. 진짜 똑똑한 겁니다. 나이 많은 사람이 지금 뭘 해야 되는지 아는 거예요. 비들가 사실상 엄청난 파트너는 온도파이낸스, 온도파이낸스의 오유에스지는 블랙록 비들의 비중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거를 아셔야 돼요. RWA 순위 사이트 보면은 지금 나날이 미국채 RWA 시장이 나날이 성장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일 위는 온도, 이 등과의 격차가 더 벌어졌습니다. 예전에 육백 조금 넘었었는데 육백이십이까지 올라갔어요. 온도가. 시큐리티즈 여기가 블랙록 비들입니다. 그래서 온도는 구 점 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한 달 동안. 시큐리티즈 블랙록비들은 영 점 오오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격차가 벌어져, 더 벌어졌어요. 그래서 이 미국채 RWA 분야에서 온도가 계속해서 쭉쭉 치고 나가고 있다. 이것도 저는 오늘 영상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냐면은 제가 자막으로 보여드릴 건데 지금까지 미국 국채가 알더블유에이로 된 거, 토큰화가 된 게 이 비 달러예요. 이 비 달러. 이십억 달러거든요. 이십억 달러도 크잖아요. 근데 지금 아까 앞에서 차트 보면은 점점 성장하고 있죠. 앞으로 갈 길이 멀어요. 왜 그러냐면은 미국채 전체 시장은 이십칠 티 달러입니다. 제가 이십억 달러랑 이십칠조 달러랑 숫자로 비교해 드릴게요. 이만큼 차이 나거든요. 앞으로 잠재력이 엄청나요. 그리고 그 잠재력에 이미 독과점을 하고 있는 거는, 사실상 독과점을 하고 있는 거는 온도 파이낸스입니다. 그 중간에 서가지고 레거시 금융과 블록체인들 중간에 껴가지고 완벽하게 지금 가교 역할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십칠조 달러의 절반만 가더라도 이건 엄청나죠? 그거를 아셔야 됩니다. 이거는 이번 상승장뿐만 아니라 여섯 번째 반감기, 여섯 번째 반감기 때도 분명히 유효해요. 미국채는 앞으로도 수요가 계속 있을 거고 이거의 토큰화도 수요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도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온도 파이낸스는 지금의 기득권을 놓치만 않으면요. 온도 파이낸스의 소스코드 사이트고요. 제가 오랜만에 와봤습니다. 유에스디와이 솔리디티로 만들었거든요. 왜냐면은 솔리디티는 이더리움 쪽 smart contract 만드는 그런 언어잖아요. 개발 언어고, 이거는 이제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레이어 투를 위한 그런 소스 코드고, 그리고 유에스디와이랑 노블, 그러니까 노블 블록체인을 위한 유에스디와이가 코드가 따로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 외에 이미 앱토스랑 파트너십 맺은 건 아시죠? 앱토스를 위한 유에스디와이도 또 따로 만들어 놨어요. 앱토스랑 수이는 smart contract를 무브라는 언어로 사용해서 개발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따로 개발을 해줘야 됩니다. 유에스디와이 앱토스로 한번 가져와 봤고요. 이거 확인시켜 드리려고요. 그리고 온도 파이낸스가 이번 케이비더블유 그리고 또 다른 대형 컨퍼런스 그런데 좀 신경을 쓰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미 구십 개의 그리고 작은 회사들도 아니에요. 큰 회사들과 큰 블록체인들과 파트너십 맺긴 했지만 더 확장을 해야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케이비더블유 되게 어, 우리나라에서 하지만 큰 컨퍼런스거든요. 여기는 무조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고위급 간부가 나와서 뭔가 얘기를 했다고 이렇게 공지가 나왔고요. 그 외에 아비트럼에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이제는 저런 유에스디와이 이자 주는 스테이블 코인을 예일드 코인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나 봐요. 그래서 아비트럼에서 이렇게 에이엠에이 진행을 했고 온도 파이낸스가 거기에서 참여를 했습니다. 제가 원래는 썸네일을 이걸로 쓰려고 그랬어요. 근데 그렇게는 안 했고요. 여기에 보면은 온도 파이낸스 관련 간부급이겠죠. 그 두 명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카멜롯, 카멜롯은 아비트럼에서 유명한 덱스입니다. 그리고 돌로마이트, 돌로마이트도 유명한 덱스예요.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내가 얼마나 유명하냐. 지금 이거는 아비트럼의 디파이라마 사이트고요. 여기서 보면은 아비트럼 계열의 디앱들 순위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카멜롯 육 위. 아비트럼 쓸 때 아비트럼은 카멜롯 씁니다. 유니스왑 쓸 수 있는데 유니스왑보다는 카멜롯을 써요.
전에 제가 카멜롯에서 staking 한 적이 있거든요. pair 만들어가지고 카멜롯을 주로 씁니다. Swap도 여기서 해요. 카멜롯 육 위, 그리고 돌로마이트가 아마 예, 여기 있네요. 십육 위. 여기는 lending이네요. Lending. 덱스뿐만 아니라 lending 기능도 있나 봅니다. 그럼 DeFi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육 위, 십육 위 상위권에 있는 디앱들 에이엠에이를 했다고 합니다. 온라인 에이엠에이. 그리고 앱토스 서울 지금 화면으로 보이죠? 여기에 나와가지고 여기에서도 유에스디와이 관련해서 온도파이낸스 사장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이 뭔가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토큰 이공사구 여기에 나가서도 싱가포르에서 하는 거거든요. 이 사람이 그 사람입니다. 씨이오면서 사장 저스틴이라고 하네요. 그 사람이 여기에 구월 십팔 일, 십구 일 네, 며칠 남았네요. 여기 가서도 또 뭔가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온도파이낸스. 제가 아까 앞에서 돈 많이 번다 그랬죠. 지금 진짜 온도파이낸스가 겉으로 드러내지는 않지만 돈 진짜 쓸어 담을 거예요. 유에스디와이 파트너십, 오유에스지 블랙록 비들이랑 파트너십, 돈 진짜 쓸어 담을 겁니다. 블록체인이 열한 개나 연결이 돼 있어요. 유에스디와이가 사용되면 사용될수록 수수료 받거든요. Bug bounty 현상금 얼마나 벌었냐면은 일 million 달러, 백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이렇게 bug bounty가 버그 수정하는 거 현상금 걸거든요. 그거 해봐야 만 달러, 몇만 달러예요. 이렇게 백만 달러를 걸지 않습니다. 돈이 진짜 많다는 얘기예요. 이게 간접적으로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블록체인이 아니에요. 그냥 미국채 알더블유에이를 하는 일 개의 프로젝트입니다. 그런데 돈이 이렇게 많다는 거예요. 기득권 제대로 잡았다. 지금 코인이 가격이 낮은 거는 어쩌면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제가 매수 매도 추천은 안 해요. 그 정보만, 팩트만 모아서 알려드리는 건데 돈이 진짜 많을 겁니다. 그거는 거의 확실해요. 그래서 RWA 쪽에서 지금 코인 자체는 가격이 낮다 보니까는 최근 몇 개월 동안 많이 떨어졌거든요. 지금은 좀 약간 오르고 있긴 한데 결국은 좀 순위가 밀렸습니다. RWA 쪽에서. 근데 이 위에 있는 애들은 직접 알더블유에이를 하는 애들은 아니에요. 아발란치, 체인링크 이런 애들은 그냥 여러 가지 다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도 말씀드렸지만 온도 파이낸스가 RWA 일 대장, 미국채 RWA 일 대장 기득권을 제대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온도파이낸스 관련 영상을 만들었고요. 온도 파이낸스는 제가 앞으로도 계속 다룰 것 같습니다. 준비를 정말 잘해주고 있고 돈도 이미 많이 누적을 시킨 것 같고요. 분위기 좋고 그렇기 때문에 돈이 많으니까 저렇게 컨퍼런스마다 다 참석을 해가지고 저것도 마케팅의 하나의 수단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